매년 미국 노년학회에 가급적 참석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주요 키워드들을 그동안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 최근에 가신 노년학회에서의 그 키워드, 이것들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Aging in America 키워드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그 전에 주요 키워드의 변화를 보시면 앞으로 비즈니스가 어떻게 전개될 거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의 노년학회, 실용노년학회 에이에스에이는 오 일 동안 이루어지는데, 어, 오 일 동안 일반적인 학회에서 이틀 동안은 What's Next라는 베이비 부머 세션을 별도로 엽니다. 거기에서 어, Riches and Niches라고 있습니다. 이건 틈새 시장을 어, 접근했을 때 비즈니스를 성공할 수 있겠다는 관점에서 이렇게 키워드 잡은 거고, 여기에서 어, 이천십삼 년도의 키워드가 어, Aging in Place, Home Care, 그다음에 조부모 경제였다는 거예요. 자, 조부모 경제는 조부모들이 돈을 쓰거나 조부모들을 위해서 소비를 해야 된다는 관점인 거죠. 자, 이천십사 년도에는 자, 케어와 조부모 경제에다 어, 참전 군인, 그죠? 뭐 베트남 참전이라든가 미국은 어, 전쟁에 많이 관여하잖아요. 이분들의 고령화를 위한 서비스 기획 제공이 의미가 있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새롭게 하나 부각되는 게 반려동물입니다. 작업치료 영역에서 동물치료, 펫치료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통해서 시니어 비즈니스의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들인데요. 자, 이것들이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떻게 바뀌냐면 여기서 여전히 의미가 있는 건 에이아이피, Aging in Place고 또 케어입니다. 케어 비즈니스. 케어 비즈니스인데 그 외에도 어, 우리 지금 일 인 독거 얘기라는 사회적 고립을 해지하거나 어, 사회적 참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들. 미국으로 따지면 사회적 재난, 태풍이라든 허리케인 이런 거 왔을 때 또는 어, 가뭄 이런 거 때 시니어들을 도와주는 것들의 비즈니스, 또 건강 부분에서는 어, 인지, 인지증 장애, 그죠? 또 다섯 가지 정도 만성적 질환들을 시니어들이 앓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기능성 식품이라든가 이런 것들, 또 end of life care, 요즘 임종 케어 중요하잖아요. 장례 비즈니스, 간소한 장례식, 디지털 장례식 또는 펫 장례식처럼 시니어들 장례식 어떻게 의미를 닮아서 담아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장수 경제에 앞으로 뜰 어, 비즈니스 키워드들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로 넘어와서는 자, 이렇게 뭐 키워드들이 있는데 이런 키워드들을 우리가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이제 이렇습니다. 자, 기술 혁신, digital divide, 미국의 그 은퇴자협회 에이에이알피가 중요시 여기는 digital divide의 소통과 공감과 여가를 도와주는 이 디지털 전환을 시니어들이 하게끔 우리가 있는 휴대폰을 통해서 혹은 노트북을 통해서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gerontechnology의 영역이고 지역사회에서 노화가 에이아이씨, 에이아이피인 거고요. 그리고 어, 노인 학대, 노인의 인권 보호가 중요한 저스티스, 그리고 글로벌 사회문화 공동체, 이 고령화는 모든 나라가 겪는 현상이고 중국 같은 경우도 십삼억 인구에서 삼억 정도가 고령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용품, 시니어 용품 서비스가 결국에는 중국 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공동체 관점에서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사회 서비스 영역이죠. 사회 서비스 영역은 시니어 비즈니스는 소셜 비즈니스 성격으로 간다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곧 지지 않는 게임이고 오랫동안 지속 가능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시니어들 가지고 있는 intellectual aging, 그죠? 그러니까 lifelong learning이 여행과 커뮤니티를 통해서 학습이 구현되는 거. 우리로 따지면 노인복지관과 경로당인데 노인복지관 경로당의 커뮤니티 기능, 캠퍼스 기능이 여가와 교육과 여행 기능이 결부된 것들이 비즈니스 영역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거고, 건강이라는 것도 정신적 건강, 심리적 건강 다 필요하고, 또 노인들이 가장 걱정하고 부담스러워하는 또 가족도 마찬가지죠. 인지적 장애, 알츠하이머와 어, 치매, 치매라는 표현이 좀 안 쓰죠. 어, 경도, 인지, 인지증 장애, 경도 인지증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영성, 종교 그 외에 종교와 영성, spiritual aging, 의미를 찾는 거에 대해서 이게 학계가 내세우는 거고, 학계의 키워드에 이어서 기업들은 이 키워드를 담아서 명분을 만들어서 비즈니스를 미국에서 하고, 미국이 이제 전국구니까 전 세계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한다 봅니다. 가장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가장 저렴하게 이용하는 게 미국의 시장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